아, 그럼 앵콜 하고 가야겠죠? 그렇죠. 앵콜 하기 전에 또 선물이 있지 않나요? 맞아요. 이 뜨거운 열화 같은 성원에 힘입어서 저희가 선물을 준비했습니다.
준비했습니다.
와! <laughs> 좋아요. 저희가 준비한 선물은요, 저희 사인 씨디를 준비를 했는데요. 우리 이거 가영 씨가 한번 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.
여기 앞에 손 들고 계시는 분, 네, 더 나와주세요.
여러분 박수 좀 주세요.
아, 축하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우리 이거 막둥이 윤미 씨.
전 뒤에 애기랑 네, 박수 깨 오, 너무 귀여워요.
맞아요, 맞아요. 크게 박수 쳐주시는데. <laughs> 우리 들어, 나온 김에 나이가 어떻게 돼요?
여덟 살이에요.
여덟 살이요. 이름이 어떻게 돼요?
강혜원.
혜원이. 여러분들 혜원이 위해서 박수 좀 주세요. 와!
너무 귀엽다.
잘 가요. 안녕. 하이파이브. 하이파이브. <laughs> 좋습니다.
너무 예쁘다.
네, 사랑이 넘치는 도리섬 <laughs> 페스티벌입니다. 네, 오늘 저희 처음처럼 불러주신 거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마지막은 페스티벌답게 저희가 또 화끈하게 같이 놀 곡을 준비를 했어요. 여러분들도 신나게 즐겨주실 거죠?
네.
좋습니다. 그러면 마지막 곡 하고 저희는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네. 좀 아쉽지만 <laughs> 알겠습니다. 자리를 잡고 <laughs> 마지막 곡 할게요.
네.
네. 음악 주세요.
Let's go!
같이 이름을 불러볼게요.
윤미, 가영, 체린, 나윤, 윤미, 가영, 체린, 나윤.
윤미, 가영, 체리, 우리 같이 해볼게요. 윤미, 가영, 체리. You sexy girl, you sexy. You sexy girl, you sexy. 처음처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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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이 처음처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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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처음처럼.
You sexy boy, you sexy. 감사합니다. 다시 한번 저희 불러주신 거 감사드리고요. 지금까지 언제나 처음처럼 사랑합니다.